어, 오늘은 슬플 때 불러야 할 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족관계는 인간의 이 관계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그런 단위입니다. 인간은 가정에서 태어나서 가정에서 죽음을 맞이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시작이요 생명의 끝인 이 가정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주 극심한 고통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가족끼리 함께 살다 보면 우스갯소리로 가족이 아니고 원수일 때가 한두 번이 아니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어, 현대인들에게 이 특별히 이 가정으로 인한 고통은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어, 법무부 통계에 따르면 이 이천팔 년도에 이 존속 살해, 자녀가 부모를 살해하는 이 끔찍한 일이 사 퍼센트, 전체 살인 비율에서 사 퍼센트, 그 다음 해인 이천구 년도에는 영 점 이 퍼센트가 올라서 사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작년 이천십구 년에는 팔 점 사 퍼센트로 십 년 새에 두 배가 늘었다 합니다. 어, 대략 작년에만 이 존속 살해가 구십 명 넘게 이 살해당했다라는 이 통계가 있습니다. 생명을 주고받는 귀한 그 관계가 아, 정말 천박하게 또한 무질서하고 혼돈 가운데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이 통계가 우리에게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편이 쓰여진 배경도 아주 유사한 배경입니다. 아, 아버지가 아들에게 살해 위협을 당해서 도망칠 때에 쓰여진 시이기 때문이죠. 바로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살해 위협을 당하여서 도망자 신세일 때 이 시를 기록했습니다. 어, 압살롬은, 압살롬은 자신의 아버지를 죽이고 이 왕위를 자기가 차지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웠고 그 계획을 실행에 옮깁니다. 그러니 아버지 다윗의 이 심정은 얼마나 배신감과 공포, 두려움, 그리고 분노로 가득 찼겠습니까? 정말 삶이 무의미해지고 어, 이렇게 왜 삶을 사는가라는 그 느낌이 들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이 자신을 죽이려 하고 있고 자신은 그 위협으로부터 피하여 지금 도망자 신세가 되었으니 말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이 짧은 여덟 편, 여덟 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그 당시 심경이 어떠했는지 또한 그 심경의 변화가 어떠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또 우리 인생 가운데 한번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다윗의 감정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일 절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다윗이 시작을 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해 주십시오. 다윗은 먼저 이 의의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는 이 절과 사 절에서 자신을 위협하는 원수에 대해서 분노를 표출하는데, 원수는 이 압살롬과 그를 따르는 수하들이겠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 저놈들 나쁜 놈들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이것까지는 정상입니다. 어, 자기를 살해하는 그 상대방에 대해서 원수로 여기고 분노의 마음이 표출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인간의 모습이죠. 그런데 오 절부터 그의 표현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오 절을 보시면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라고 말하는데, 이 말은 이 원수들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신의 원수에 대해서 막 분노하다가 갑자기 그 원수가 하나님께 돌아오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한다는 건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칠 절과 팔 절 보시면은 하나님, 저 너무 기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하죠. 이 다윗의 감정의 흐름을 보면 너무 이 큰 충격에 이 정신적인 문제가 온 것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감정의 기복이 보입니다. 그런데 어찌되었든 지금 다윗의 감정과 마음은 변화가 되었고, 우리는 왜 이러한 다윗의 감정의 변화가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볼 것인데, 어, 삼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삼 절입니다. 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어, 이 구절이 이 다윗의 심경의 변화를 일으킨 아주 핵심 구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단어는 바로 경건한 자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이 경건한 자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에 떠오르는 이 이미지는 아주 이 엄숙한 분위기, 차분한 그런 공기 가운데 이 정돈되고 깔끔한 복장으로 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런 이미지가 우리에게 언뜻 떠오릅니다. 그런데 원문으로 이 경건한 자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그 의미가 훨씬 더 풍성합니다. 이 히브리어로 이 경건한 자는 하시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하시드가 구약에서 사용된 용례들을 종합해서 이 한 문장으로 정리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경건한 자, 하시드란 이 불변하시는 약속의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 불변하시는 언약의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키시는 자라고 종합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앞서 보신 것처럼 다윗은 이 원수로 인하여서 자신의 아들의 이 살해 위협 때문에 이 슬픔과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문득 하나님께 부르짖다가 자신이 하시드, 자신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경건한 자임이 깨달아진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깨달음은 그의 마음과 그의 생각을 변화시켰습니다. 원수를 측은히 여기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 원수가 돌아왔으면 하는 그 귀한 마음이 이 다윗에게 생긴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하시드로, 경건한 자로 인식하는 순간 다윗에게 일어났던 놀라운 그 변화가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그 우리에게 아주 잘못된 행동을 하고 죄악된 행동을 하는 사람의 이면을 볼 수 있는 그 지혜가 우리에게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과 끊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이기적인 모습과 그리고 욕망과 그리고 폭력성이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하시드를 깨닫는 순간 그걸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다 볼 때 직장 가운데서 또한 학업 가운데서 지나치게 이기적이거나 욕심을 버리거나 남을 짓밟, 짓밟거나 그리고 시기심을 내는 그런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이 나에게 영향을 미칠 때 우리는 그 관계성에서 아주 극심한 갈등을 하게 됩니다. 뭐 아주 단편적인 예지만 길을 가다가 이렇게 뭐 실수로 부딪혔는데 아주 비상식적이고 폭력적인 말과 행동을 한다든지, 아주 가만히 있는데 괜히 와서 시비를 걸고 욕설을 한다든지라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순간 그들이 우리의 원수가 되는 거죠. 나는 아무렇지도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왜 나에게 이러한 공격과 이러한 폭력성을 나에게 보이는가라는 그 내면에서 이 억울함 그리고 슬픔, 분노가 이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시드임을 깨닫는 순간, 우리가 경건한 자, 하나님이 날 택하셨구나라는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닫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변화가 된다라는 것이죠. 왜 그들이 그렇게 하는가? 왜 그들의 이면 가운데 그러한 폭력성과 그러한 이기심과 그런 여러 가지 죄악의 모양들이 나오는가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이것은 자연스럽게 되는 것인데, 여기서 자연스럽다라는 것은 어떤 우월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그런 하시드야. 끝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시는 나는 존재야 라는 어떤 우월감이 아니라 나 또한 저렇게 죄악된 모습이었고 나 또한 죄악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였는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선택되었고 그 영원히 불변하시는 약속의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나를 지키신다라는 그 놀라운 깨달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하시드임을 깨닫는 순간 원수를 측인히 여기는 마음, 원수가 하나님께 빨리 돌아왔으면 하는 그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이들이 하나님께 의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의 이 심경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은 어, 다윗의 심경은 더 나아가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다윗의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는 도망자 신세이고 자신의 아들로부터 살해 위협을 받고 있고, 그리고 자신의 신하들이 자신으로부터 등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하시드로 깨닫는 순간 아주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저 너무 기쁩니다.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저 두 발 뻗고 잠잘 수 있습니다 라는 아주 위대한 고백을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당, 그 당시 사회는 이 고, 고, 고대 근동 사회는 농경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곡식이 풍성할 때 그 얻는 기쁨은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죠. 뭐 현대에 빗대어서 한번 표현해 보자면, 뭐 창업을 하거나 사업을 했을 때에 아주 예상치 못하게 크게 성공을 하거나 정말 일 년을 준비하거나 수년을 준비해서 친 시험이 망했다, 잘 치지 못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결과가 아주 긍정적으로 좋게 얻어, 얻어졌을 때 느끼는 그 기쁨보다 훨씬 더 기쁘다라고 지금 다윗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쁨 속에는 평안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이 살해 위협을 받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저 두 발 뻗고 잠잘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저의 안전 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참 뭐가 달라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모습이 신앙인의 모습이어야 하고 또 여기 앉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 절을 이 시편 사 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억울하고 분할 때, 그리고 화가 나고 비참할 때 다윗이 가장 먼저 한 것은 바로 의의 하나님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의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토로합니다.
원수에 대해서 토로합니다. 그러나 그 부르짖음 가운데 문득 자신이 자격 없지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은 경건한 자 하시드임을 깨닫게 되고, 그, 그것을 깨닫는 순간 원수를 측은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하나님께 돌아왔으면 하는 그 귀한 사랑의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 저 이제 걱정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내 상황과 환경은 동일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기쁨이 샘솟습니다. 저 이제 아주 평안히 이 잠을 잘 수 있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한다라는 것이죠. 어, 사랑하는 우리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어, 우리 삶에는 늘 고난과 고통이 있습니다. 문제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가운데는 슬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의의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토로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누구인지를, 내가 하나님께 이 선택받은 경건한 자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방금 전까지 원수로 느껴졌던, 방금 전까지 내 마음이 슬픔과 어려움과 고통으로 빠져있던 것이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순간 이 마음이 변하여 상대를 이해하게 되고 상대를 배려하게 되고 상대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그리고 내 상황과 환경은 바뀌지 않지만 하나님, 내가 참으로 기쁩니다. 내 마음에는 평안이 샘솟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슬픔 가운데 오늘 이 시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가 위대한 이유는 그냥 슬픔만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 가운데 어떻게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가라는 그 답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삼일 공동체 여러분, 오늘 우리 하루의 삶 가운데 또 우리 인생 가운데 이 다윗의 놀라운 노래가 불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귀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고난과 고통 가운데 또 슬픔 가운데 빠진